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였지?
여기야. 여기야.
뭐야 이건?
아, 내 눈! 마이크 설치 완료. 벽 올라간다. 이 정도로는 안 죽는다고.
스파이크를 내려놨어.
적 제거.
눈을 가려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카메라 꺼졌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야.
잠깐만, 돌린 것 같은데.
에이. 에이.
오케이. 천천히 천천히. Nice. Nice. Nice.
오 nice.
Holy moly.
가만 쉬어라.
Guacamole.
그런 거 하지 마. 찐따 같아. 아, 잘해볼게.
삐삐삐삐삐삐삐삐.
B야?
오케이. DC.
Nice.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, shit, shit. Mid 하나?
Mid mid. Mid 바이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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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스. 어, <laughs> 에이스 하라고 주니까 그냥.
뚝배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 앞쪽 정찰 중.
어? 화살. 어? 화살 뭐냐?
이쪽이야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잘 안 보일 거다. 눈을 가려주지. 내 동료를. 아유,
괜찮다.
시야를 훔쳐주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심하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심장네.
도망칠 곳은 없다.
아!
아,
이게 왜 돼있냐. 천천히 해.
이미 죽었어. 천천히 할 수가 없어.
브리치 처치.
이러면 되죠.
나이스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시야를 훔치겠어.
그 A였어.
중앙에 스파이크다.
오케이.
A 럴킹이었는데. 하수구.
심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심장.
예, 어시. 나이스.
넌 또 왜 뛰어오냐?
오, 이거 에이스네?
하찮은 생명 같은.
30초 남았습니다.
감옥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감옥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10초 남았습니다.
이제 좀 쉬자.